이천이십삼 년 꼭 알아야 할 농업직불제, 소농 농업직불금 지급요건 및 수준입니다. 영 점 일 헥타르 이상 영 점 오 헥타르 미만 삼백이 평에서 천오백십이 평 사이를 말합니다. 행정복지센터나 면사무소에 신청하면 되고, 크게 달라진 점은 농외소득이 삼천칠백만 원 미만이면서 일정 요건을 충족한 농업인에게 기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백이십만 원 지급이 백삼십만 원, 십만 원 향상된 금액을 지급하는 것이 크게 변화된 사항입니다. 전략작물 직불금입니다. 하계, 동계, 이모작 금액이 향상되었습니다. 직불금 감액 기준 변경도 꼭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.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감액입니다. 통합 콜센터 번호 일삼삼사 번입니다. 이천이십 년 직불금 기본형 삼월 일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, 지급은 십일월, 십이월 지급입니다.